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를 감독한 추창민이라고 합니다. 소중한 휴일날 저희 영화를 선택해서 영화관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좋은 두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금방 뭐라고 하셨죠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정의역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. 여러분, 네, 저는 그 무대 인사 돌면서 영화 너무 잘 봤고 너무너무 영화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가 제일 행복하더라고요. 예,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 분들한테 입소문 좀 더 많이 많이 내주셔서 저희 행복의 나라의 날개를 마구마구 달아주십시오. 그리고 저는 이 시대 최고의 배우라고 생각합니다. 전배수, 여기 계신 전배수, <laughs> 네, 우리 전배수 형님이랑 연기를 같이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전상두 역의 유재명입니다. 네, 아쉽게도 8월 15일 휴일이 다가는 소리가 좀 들리네요. 어서 나가셔가지고 맛있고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제 영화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상도 욕도 좀 많이 하시고요. 네, 남은 시간 소중하게 잘 보내시고 잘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태주 대령의 아내 옥정희 역을 맡은 배우 강말금입니다. 오늘 무대 인사를 하면서 영화 끝나고 들어온 이 시간이 굉장히 좀 뿌듯하고 벅차요. 아마 같은 감정을 좀 공유하고 있지 않나 마음대로 생각해 봅니다. 여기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지난주에 시사회로 영화를 처음 봤는데 끝나고 나서 술이 참 땡기더라고요. 술도 한잔 하시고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부하명역의 전배수입니다. 네, 앞에 다양한 핸드폰 카메라가 조정석만 가리키고 있는데 심지어는 조정석이 훌륭한 배우 전배수랑 같이 했다는데도 카메라가 움직이지 않고 <laughs> 저도 역시 조정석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없지만 성균이와 함께해서 너무 좋았었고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셔서 꼭 주위 분들에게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행복의 나라를 꿈꾸지만 결국은 도망가버린 <laughs> 최영남 역의 배우 송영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79주년 광복절에 이렇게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애국자시고 그리고 승리자이십니다. 네, 여기 계신 분들 꼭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훌륭한 우리 추창민 감독님과 최고의 배우 조정석, 유재명, 전배수는 제 친구입니다. 네, 제가 자랑스럽습니다, 여러분. 네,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조상철, 변호인 조상철 역할의 이현균이라고 합니다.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정말 이 영화를 여러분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저에게는 정말 욕심 없는 작은 바람이 하나 있습니다. 저희 영화가 더 잘 돼서 추석 때도 1등하고 지금은 반팔 입고 있지만 코트 입고 크리스마스 때도 영화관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뭐 힘든 일일까요? 부탁드릴게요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참모총장 수행부관 김호령 역의 박훈입니다. 네, 이렇게 소중한 또 휴일이자 의미 있는 광복절 여러분 행복의 나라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최고의 배우 전배수 선배님과 함께하는 이 행복의 나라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또 참여한 배우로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낍니다. 영화 보시고 안 좋은 얘기는 되도록 유재명 선배님한테 몰아주시고요. 네, 좋은 얘기는 전배수 선배님께 몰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즐거운 휴일 되시고 또 항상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직접 사인을 하신 친필 엽서를 지금부터 관객 여러분들께 직접 저희가 찾아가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네, 많이.